안녕하세요. 정인설의 OK기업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의 무덤으로 불리는 중국 시장인데 이 중국 시장에서 부활을 꿈꾸는 현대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신정은 기자 함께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정은입니다.
정말 중국하면 지금도 전 세계 1위 시장인데 너무 힘들어요. 중국 메이커들 때문에. 그런데 다 철수하고 줄이고 있습니다. 외국산 자동차들은. 현대차도 그랬는데 이제 안 그러겠다라고 선언을 했다. 근데 일종의 역발상인가요?
역발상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중국 시장이 워낙 크다 보니 여기를 포기는 할 수는 없는 거고, 어떻게 하면은 다시 예전의 영광을 누릴 수 있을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사실 포기를 했다기보다는 노력을 했는데 눈에 보이지 않았던 건데, 이제 올해부터는 뭔가 좀 가시적으로 눈에 뭔가 보이기 시작했다.
보이게.
그래서 재도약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제2의 현대 신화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한때 중국에서 현대차 기아가 뭐 10% 이상, 뭐 20% 육박할 때도 있었다고 하는데 잠깐 얼마나 잘 나갔었죠, 옛날에는?
네, 현대차가 2002년에 중국 시장을 진출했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성장을 해서 중국 브랜드 중에서는 최단 기간 11년 만에 연간 100만 대를 판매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는 현대 속도라는 그런 신조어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빠른 성장을 했고, 또 인기도 많았고, 또 2016년에 보면은 글로벌 전체 판매량에서 22%가 넘는 수준의 그 차량이 중국에서 판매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차가 만든 자동차 4대 중 한 대가 중국산이었다, 이런 얘기인 거잖아요.
네. 거의 판매만 하면은 이제 네다섯 대 중에 한 대는 중국 시장에서 팔렸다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었던 거죠.
이랬는데 지금은 어떻다는 거예요? 지금은 중국 시장에서 현대차의 점유율이 얼마죠? 0.
지금은 네, 0. 몇 퍼센트, 1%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10분의 1 토막도 더 난 거잖아요.
네, 작년 기준으로 20만 대 판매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179만 대, 거의 180만 대 가까이 팔고 있다가 지금은 20만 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현대차의 전과 후가 사드 보복 전후로 좀 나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상은 꼭 그렇지만 않다고요.
네, 사드도 분명히 중요한 계기였을 수는 있지만 사실 사드 때문만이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게, 당시 이제 우리나라가 사드를 배치한 이후에 한국 브랜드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한국 브랜드가 지금도 어렵냐 그런 건 또 아니거든요. 만약에 차가 잘 팔리고 했다고 하면 다시 금방 반등할 수 있었을 건데 지금까지도 거의 10년 가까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거는 현대차가 중국에서 애매한 포지션 때문에 시장 점유율을 잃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애매한 포지션이라면 현대차의 뭐 전 세계적으로 보면 가성비인데 중국 시장에서 그게 안 통했고 프리미엄 이미지도 구축하지 못했다. 그래서 애매하다 이런 말씀인 거죠.
네, 정확하시면 돼요.
얼마나 비싸죠? 현대차가 중국산 비슷한 성능이라고 따진다면?
네, 당시 이제 중국 자동차가 막 성장하고 이제 개발하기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따라잡을 수 있었던 게 이제 현대차, 기아 브랜드였던 거고, 근데 가격 차이는 20, 30% 정도 현대차가 더 비쌌습니다. 중국 소비자 입장에서는 성능은 뭐 아주 차이 나지 않는 것 같은데 가격이 이렇게 싸다고 하면은 중국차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거고, 그 뒤에 이제 현대차 가격을 좀 더 확 낮추거나 그러지는 못했거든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현대차가 전기차 시장에서 중국이 한 2014년부터 꿈틀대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그 초반에 시장을 좀 잡지 못했다라는 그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랬던 현대차가 이제는 중국 시장을 포기하지 않고 0%대 좀 반등을 하겠다, 재도전하겠다라고 하는데 뭐 중국 투자를 다시 늘리나요?
그렇습니다. 작년 말에 이제 유상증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베이징 자동차와 지금 현대차가 합작법인이잖아요. 같이 해서 10억 9,600만 달러, 우리 돈으로는 1조 5천억 원 정도를 투자를 하겠다라고 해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자금을 넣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이제 현대차가 조직 개편을 했는데 중국 사업을 중국 사업 담당해서 권역 본부로 격상을 시켰습니다.
네.
이제 현대차에선 처음 있는 일이고, 그동안에는 이게 합작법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소관을 중국 쪽에다가 맡겼다고 하면은 2021년부터 본사에서 직접 관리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조직이 커졌는데 지금 이제 본부로까지 격상을 시켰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가 단독 기사를 쓴 건데 정 회장은 2004년 기아 부사장 시절부터 거의 매년 중국 모터쇼를 찾았어요. 중국은 이제 베이징, 상하이 모터쇼를 격년으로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 그런데 이제 2018년 베이징 모터쇼에 등장한 이후에는 사실 공식 석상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 전에는 직접 차를 공개하기도 하고 기자들과 이제 인터뷰를 하고 그렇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터쇼 중에 하나였는데, 중국 시장에서 그때부터 굉장히 현대차가 안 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현장 경영 쪽으로 좀 더 집중을 했었던 거고, 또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사실상 이제 조금 왕래가 어려워졌잖아요. 그 뒤로는 또 그런 부분 때문에 제약이 걸려서 방문을 하지 못했는데, 올해 이제 정 회장이 상하이를 방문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아, 이제 중국 시장에서 정말 다시 한번 잘해보려고 하는구나, 플러스 중국 시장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거를 정말로 스터디하구나라는 그런 보도가 나왔었죠.
네. 절치부심을 하는데 중국 시장을 진짜 포기할 수 없는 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이잖아요.
네.
당연히 포기를 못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집계마다 차이가 있지만 작년 중국 시장이 3천만 대 넘게 팔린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이고, 미국이 이제 1,500만 대 정도 팔리니까 미국보다 2배 정도 큰 시장입니다.
전기차 비중이 되게 높은 게 가장 큰 특징이잖아요.
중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동차 시장이면서 동시에 가장 큰 전기차 시장입니다. 작년에 중국에서 판매된 자동차 가운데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40%, 신차가 팔리면은 4대는 전기차다. 전기차 안에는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런 것도 포함되긴 하지만 대부분 전기차다라고 보면 될 정도로 전기차를 알고 싶으면 중국에서 잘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죠. 네.
중국의 전기차 테스트 베드가 됐다라는 건데, 여기에 이제 현대차가 중국형 신차를 내놨습니다. 이름이 일렉시오? 전 처음 듣는데 이 차가 지금 팔리고 있나요? 이제 나오는 건가요?
네, 이제 출시가 하반기부터 정식적으로 출시가 될 거고 중국에서 상하이 모터쇼가 열리는 전날에 공개를 했습니다. 사실 이번에 현대차 기아가 처음으로 중국 상하이 모터쇼에 참가를 하지 않았거든요.
네.
그런데 따로 이제 별도로 이제 프리뷰 행사를 열어서 우리가 이런 차를 출시할 겁니다라고 소개를 했던 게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 차의 특징이 뭐 강점이 어떤 거죠?
아직까지 뭐 가격이나 이런 게 공개되지 않아서 정확하게는 많은 스펙을 모르지만 일단 주행거리가 700km 이상 나간다고 하니까 꽤 긴 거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국 시장에서 중국 이 소비자만을 위해서 전용으로 개발한 첫 번째 전기차다 보니까
그러니까 중국에서 개발을 한 신차인 거죠. 중국 현대차 법인에서 만든 처음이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현대차 기준으로는 처음으로 만든 거고 이런 전기차를 2027년까지 6종 정도 출시를 하겠다라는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과연 중국 시장에 통할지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그동안 보면 중국 생산 공장에서 만들어서 중국 시장에서 판 게 대부분이었는데 이제는 중국에서 만들어서 다른 나라로 오히려 수출을 하고 있다. 그래서 기아가 괜찮아졌다. 이런 얘기가 있네요.
네, 그 현대차가 이제 새로 잘해보겠다라고 내건 전략이 중국에서 만들어서 세계로 판매를 하겠다라는 거고 올해는 10만 대 정도를 수출하겠다는 게 목표고 4월 수출 수치를 보면 거의 6천 대에 가까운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 120%가 급증을 했습니다. 이 속도라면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데 기아 같은 경우는 먼저 이런 전략을 써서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작년에 이제 8년 만에 흑자 전환을 했는데 2023년에 기아가 중국에서 만든 전기차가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아십니까?
뭐죠?
EV5라는 제품인데요.
한국에서도 지금 수입을 해오나요, 그 차를?
아니요. 한국에서는 이제 한국에서 생산을 하기로 했고요.
왠지 한국에서 생산한 게 더 비쌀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죠. 중국에서는 거의 시작 가격이 3천만 원 아래였거든요.
네.
근데 이 정도 크게 차량을 그 가격에 맞추려면 사실상 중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그래서 중국의 생산성이 워낙 좋다 보니 중국이 지금은 전 세계 1위 자동차 수출 국가가 됐잖아요.
주로 그러면 기아 중국 법인에서 만든 차들이 주로 어디서 팔리나요? 수출 기준으로 보자면.
전 세계 아프리카까지 나간다고 해요. 중국이 이제 수출선이 지금 굉장히 다양하다 보니까 어떤 나라로 수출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유럽도 가능하고 동남아도 가능하고 전 세계로.
그러면 현대차 중국 법인에서 만든, 기아 중국 법인에서 만든 차가 한국으로도 역수입이 되고 있나요?
한 차종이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살 수 있는 차는 아니고요.
아, 네.
바로 소나타 택시가 지금.
아, 네. 그러면 지금 굴러다니고 있는 소나타 택시가 다 made in China다 이런 건가요?
네, 단종되고 난 후에 나온, 네, 국내 단종됐다가 작년 4월에 다시 출시를 했는데 그게 이제 중국에서 만들어서 오는 소나타 택시입니다.
언제 단종이 되죠? 국내에서 단종됐다는 거잖아요. 소나타 택시가 made in China인지 made in Korea인지 구분을 할 수 있나요?
그 뭐 테슬라가 made in China인지 made in USA인지 저희가 눈으로는 보기 어려운 것처럼, 네.
뭘 볼 수 없죠. 네. 본인 살 때만 알 수 있다는 건데 대부분 2023년 이후 나왔던 소나타 택시는 made in China다 이런 거네요.
네, 작년 이후에 나왔던 이제 지금 소나타 택시는 중국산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대차 중국 법인이 수출 기지로 바뀌고 있다라는 건데요. 당연히 한국보다 싸서 그럴 텐데 현대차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메이커들도 어떻게든 변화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지금 사진을 보면 아우디가 영어로 아우디를 써 있는데 이게 실제 아우디인가요? 짜퉁 아니고요?
네, 이게 중국에서 중국 소비자를 위한 브랜드를 아우디가 새로 만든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아우디의 자존심이라고 볼 수 있는 게 그 four ring 로고잖아요.
맞아요. 4개.
네, 그거를 떼버리고 이렇게 새로운 감성으로 전기차를 우리가 해보겠다라고 해서.
아니, 이 새로운 감성이 중국에서 통합니까? 이게 통할 수 있나요?
이게 막 나온 차라서 시장 반응이 어떤지 좀 지켜봐야겠지만은 중국에서 아우디가 관용차로 많이 사용되다 보니 네, 그 약간 그런 중후한 이미지가 강해서
네. 한국하고 좀 다르네요. 그죠? 한국에서는 젊은 이미지인데 중국에서는 약간 중후한 이미지다.
네,
그래서 동글뱅이 4개를 떼고 영어 <laughs> 아우디를 달았는데 저게 좀 더 젊어 보인다.
네, 네.
젊어 보입니까?
새로 보이는 시도긴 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새로워 보인다.
그리고 아우디가 우리가 이런 명차지만은 또 중국에서 잘해보겠다라는 그런 의지도 좀 느껴지는 것 같고요.
벤츠가 그 벤츠 로고를 떼고 벤츠 쓴 거하고 같은 건데 아우디의 도전이 묘수가 될지 악수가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요 옆에 있는 차도 신차인가 본데 어디 차인 거죠, 이거는?
이거는 도요타 차량인데요.
도요타도 로고를 떼고 이름을 박았습니까?
아니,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도요타가 전기차에 대해서는 조금 약간은 회의론적이거든요.
그렇죠. 하이브리드
아직까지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는 매년 이렇게 중국에서 많이 주력해서 개발한 이 전기차를 이렇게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현대차가 어떻게 보면은 글로벌 브랜드 중에서는 가장 먼저 매를 맞았다라고 저희가 가장 먼저 좀 경쟁력을 잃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보면은 다른 브랜드들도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다른 브랜드 다 판매량이 꺾이고 있고,
전체 중국 시장에서 중국 로컬 자동차의 점유율이 얼마 정도 되죠, 지금?
네, 작년에 이제 50%를 넘었고 올해는 이제 60% 이상으로 올라올 정도로 굉장히 네.
그 중에서 현대차 기아는 0.6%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글로벌 브랜드들도 잘해보겠다 지금 철치부심하고 있고, 또 중국 완성차들도 굉장히 빠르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뭐 샤오미 같은 전자기업까지도 전기차를 굉장히 잘 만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현대차가 다시 도전을 한 게 굉장히 큰 숙제인 거죠.
네.
잘 할 수 있을지.
현대차든 기아든 아우디처럼 로고를 떼지는 않고 투자는 늘리고 있는데 이 정도 수준으로 중국 시장에서 중국차를 이길 수 있을까요?
그거는 아무도 알 수는 없지만 어떻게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고, 사실 중국 시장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큰 시장이니까 뭐 1% 점유율만 가져가도 30만 대다.
네. 지금 0.6에서 1% 되면 80% 성장한 거잖아요.
<laughs> 네.
어마무시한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바닥을 찍었으니 다시 재성장할 일만 남았잖아요.
예.
그런 점에서 이제 올해 신차도 내놓고 투자도 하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자, 전 세계 1위 시장이자 글로벌 메이커들의 무덤으로 불리는 중국에서 부활을 꿈꾸고 있는 현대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신정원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